락다운이 시작되기 전 홈리스 사역을 하고 있던 어느 날이었습니다. 당시까지만 하더라도 우리는 같이 식탁에 음식을 놓고 다채롭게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 홈리스와 함께 드리는 예배가 끝나고 아직 많은 홈리스와 또 봉사자들이 왁자지껄하던 중 처음 보는 형제가 들어옵니다. 친구가 없는지 두리번거리다가 사람이 가장 적게 있는 구석 테이블에 자리를 잡았습니다. 처음 보는 형제인 만큼 반갑고 또 이름이 궁금했습니다. 말을 걸려고 다가갔습니다. 그런데 윽! 고약한 냄새가 코를 찌릅니다. 나도 모르게 잠시 인상을 찌푸렸습니다. 잠시 망설였지만 다가갑니다. 그리고 손을 내밀며 인사했습니다. 안녕, 난 폴이라고 해. 처음 만나네. 이름이 어떻게 돼? 그리고 그는 어깨를 들어 손을 내뻗습니다. 손에 까만 무언가가 많이 묻어 있었어요. 또다시 윽! 간신히 그의 손끝만 잡고 인사를 주고받았습니다. 그날 손을 꼭 잡지 못한 것이 여전히 마음의 미안함과 아쉬움으로 남았습니다. 참으로 감사하게도 그 형제는 오랜 시간 모습을 보이지 않다가 홈리스 사역에 정기적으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날 저는 무엇 때문에 그 형제의 손을 꽉 잡아주지 못했던 것일까요? 예수님은 이곳에 우리와 함께 살아가시면서 많은 사랑과 교제를 나누었습니다. 사람들의 존경을 받는 사람부터 지탄을 받는 사람까지, 부유한 사람부터 가난한 사람까지, 그리고 출생이 다르다는 이유로 차별받는 사람과도 교제를 나누셨습니다. 특별히 오늘은 수로보니게 여인에 대해서 나누고자 합니다. 수로보니게 여인은 마가복음 칠 장 이십사 절에서 삼십 절에 등장합니다. 유대인 출신이 아닌 이 여인은 예수님께 자기 딸에게서 귀신을 쫓아내달라고 간청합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길 자녀들을 먼저 배불리 먹여야 한다. 자녀들이 먹을 빵을 집어들어서 개들에게 던져주는 것은 옳지 않다. 그리고 이 여인은 이렇게 대답합니다. 주님, 그러나 상 아래에 있는 개들도 자녀들이 흘리는 부스러기는 얻어먹습니다. 자신의 딸이 귀신에 쓰이자 간절한 어머니는 개들도 부스러기를 먹는다며 예수님의 도움을 간절히 청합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그 아이의 귀신을 쫓아내십니다. 예수님은 왜 이렇게 이야기하셨을까요? 왜 자녀들, 즉 이스라엘이 백성이 먼저기 때문에 거절하는 것처럼 보였을까요? 예수님은 같이 옆자리에 있는 유대인들에게 깨달음을 주시기 원하셨습니다. 출생, 출생이, 인종이 제 아무리 다를지라도 예수님의 은혜 앞에서는 동등하다. 예수님의 사랑과 은혜에는 차별이 없으셨습니다.
오늘날 우리가 살아가는 사회에는 다양한 갈등과 벽이 존재합니다. 특별히 근래 들어 불거지고 있는 인종 문제는 우리의 출생 그리고 생김새에 대해서 자꾸만 질문하게 합니다. 너는 어디 인종이야? 너는 백인 편이야? 흑인 편이야? 너는 누구 편이야? 예수님의 사랑과 은혜는 피부색과 상관없이 평등하십니다. 예수님은 약한 자의 목소리를 잊지 않고 늘 들으셨습니다. 그리하여 수로보니게 여인과 같은 우리를 먼저 은혜 받은 자와 같이 식탁을 앉히셨습니다. 부스러기를 먹던 우리는 이제 예수님의 식탁에 앉게 되었습니다. 우리 주변에 차별받는 모든 이가 예수님의 식탁에 둘러앉아서 사랑과 교제를 나누는 그날을 소망합니다. 적용 질문입니다. 첫째, 여러분 주변에는 어떤 약한 사람이 있나요? 특별히 인종이나 생김새, 출생 배경 때문에 차별받고 멸시받는 사람들이 있나요? 혹은 말하고 있진 않지만 쉬쉬하며 피하고 있는 교회 지체가 있지는 않나요? 둘째, 그 지체를 위해 무엇을 기도할 수 있을까요? 먼저 사랑할 수 있는 용기와 예수님의 마음을 달라고 함께 기도하는 건 어떨까요? 셋째, 다른 사람들에게는 하지만 그 지체에게는 유독 동등하게 하지 않는 것은 무엇일까요? 인사나 대화를 슬며시 피하지는 않나요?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 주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을 자발적으로 미워하고 슬며시 피한 우리들을 예수님의 희생과 사랑을 통해 구원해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부스러기밖에 먹을 수 없었던 우리를 예수님의 식탁으로 초대해 주시는 크신 은혜에 감사합니다. 하지만 주님, 저희의 마음에 많은 것을 받고도 이것을 잊고 사랑하지 못하는 연약함들과 약함들이 있습니다. 주님, 먼저 우리의 이기심을 회개하게 하시고 마음속 몰래 차별하고 무시하는 지체를 다시 사랑할 수 있는 용기를 허락해 주세요. 그리하여 형제자매의 외모와 출신에 상관없이 예수님의 공평하고 넉넉한 은혜 누리는 한 가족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오늘도 차별을 뛰어넘는 사랑을 가르치시는 예수님을 경험하시는 하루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Embrace Jesus, embrace people.